짠! 오늘 갑자기 <laughs> 여행을 가게 되었습니다. 제주로 가게 되었는데요. 어, 이번에는 비행기가 아니라 배를 타고 가게 됐어요. 근데 지금 오후 여섯 시 반으로 일곱 시에 출발을 해야 목포항에 한 열두 시쯤 전에 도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서둘러서 짐을 싸고 <laughs> 움직여 보겠습니다. 아니 갑자기 <laughs> 삼십 분 만에 지금 가게 돼가지고 당일에 역시 피어가지고 할 수 있는 일이겠죠? <laughs> 목포항, 어, 목포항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. 안녕. 혹시 가서 배터리가 없으면 안 되니까 파워미터 충전하고, 음, 구동기 충전하고. 짠! 지금 목포항으로 가고 있는데
육백 미터 앞 서우산 제이씨에서 용인서울 고속도로, 평택화성 고속도로, 안녕 평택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
뒤쪽에 풍경이 너무 예쁩니다. 불타올라요.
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. 평택화성 고속도로 진입입니다.
삼백십사 킬로미터 남았네요. 삼백십사 킬로미터.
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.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. 평택화성 고속도로 진입입니다.
언제 가죠? <laughs> 짠! 드디어 팔백 미터 남았습니다. 진짜 까마득하게 보였던 삼백 킬로미터, 삼백팔십 킬로미터가 사라졌네요. 지금 현재 목포는 비가 오고 있고요. 항구로 이동을 해서 차를 실을 예정이에요. 아, 이제 밥을 먹고 들어갑시다.
좀 더 가요.
지금 밥을 못 먹어가지고 저녁을 지금 밤 열한 시니까 밥을 먹고 배를 타서 바로 잠을 잘 예정입니다. 항구 앞에서 먹는 라면이란 뜨끈한 국물을 먹어야겠죠? 국물을. 아, 여기 있다.
네, 됐어.
진짜 존맛탱입니다. 까봉.
진짜 멋있어. 아, 저 안에 모든 게 다 있다는 거죠. 목포항 국제여객터미널. 뛰어가서 문을 닫을게요. 이렇게 줄을 서가지고 차들이 줄을 서서 들어갑니다. 짠. 뒤에 배가 있고요. 이제 선적하는 거 지금 뭐 매표소 가고 있어요. 음, 가고 있습니다. 개찰구예요. 배는 또 처음이네. 배 짱 커! 어? 이거 괜찮은 거지? 어, 존나 커. 오! 이거 잘 지나가졌지? 어, 너무 무서워. 뒤에다가 차를 싣고 이제 위로 올라갑니다. 너무 신기해요. 저기 서울 촌년은 배가 신기합니다. 여객구역 올라가는. 오, 씨, 에스컬레이터가 있어. 왜 글로 와? 저기 뭐 많아.
여기 놀이 게임방도 있고 막 그래.
진짜?
어.
파리바게트 있어.
어, 바도 있다 그랬어.
우와.
근데 우리가 잘한 걸 수도 있어.
맥주? 아, 근데 막 비싸지도 않아.
어, 편의점 가격.
배여서 완전 비쌀 줄 알았는데 어, 그냥 편의점 가격이야.
그냥 편의점 가격인데?
진짜 괜찮다. 근데 맥주 종류는 별로 없습니다.
찍어서 맥주 한잔 먹고 들고 있어.
보이십니까? 배가 뭐 이렇게 좋아요? <laughs> 자, 잠자는 방으로 가시죠. 이제 해가 흐려가지고 아직 제대로 안 뜬 것 같은데. 응. 있어요. 와. <gasps> 미쳤어. 와. 미쳤어. 위에도 올라갈 수 있나 보다. 여기 위에. 와, 아침입니다, 지금. 다섯 시 삼십 분. 한 다섯 시 사십오 분이면은 이제 제주도에 도착을 해가지고 이제 눈을 떴고요. 이게 배 위쪽으로 올라오게 되면은 이런 곳이 있어요. 짠. 이제 여기서 제주도도 보실 수 있어요. 진짜 다 왔거든요. 진짜 다 왔다. 차량 빼러 가보겠습니다. 차 가지러 왔습니다. 이렇게 차량도 가지고 들어올 수가 있고요. 뭐 돈이 들지만 라이더분도 있어요. 이렇게 자전거 차 위에 갖고 오신 분들도 있고. 그리고 지금 제주에 도착을 하면은 이렇게 소독을 하게 됩니다. 세차하는 기분입니다. 짜잔, 첫 끼를 먹으러 갑니다. 지금은 새벽 여섯 시. 아침 아니고 저한테는 새벽이에요. 돈 내고, 아, 저기?
어.
아, 저기 뭐 될 수 있는 데 있는데 왜? 과연 우진해장국에 줄이 있을까요? 없다.
이럴 때 먹어야 돼.
<laughs> 원래 이렇게 줄 서는 데도 있어. 맛있지? 아, 플리커 생기네. 차에다가 이렇게 자전거를 싣고 배를 타고 이렇게 넘어왔습니다. 제주를 차로 오다니. 오늘 묵을 숙소입니다. 사방이 다 나무로 덮여 있어서 너무 좋아요.